빼고요. 아이고. 어, 모티스 샤프트. 네, 지금 이제 어, 도어락을 다 분리를 했고요.
여기 뭐 이렇게 다 뜯어놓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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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 이 보시면은 모티스의 이 걸림새 부분, 걸쇠 부분이 아래쪽인데요. 문을 닫히는 방향에 따라 이 걸쇠 위치가 달라집니다. 보시면 지금 문이 이렇게 닫히잖아요. 걸쇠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문이 안 닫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이렇게 해주셔야지 어, 걸쇠가 문이 닫히면서 이런 식으로 눌려요. 넣으시고 흰선 있죠? 흰선을 바깥으로 빼줍니다. 이거 모양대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거기도 하이가 쏙 적혀 있을 거예요. H라고 적혀 있을 텐데.
이게 위요.
네.
낀 상태로 다시 반대로 그리고 이거 보면은 어느 게 안쪽으로 들어가요? 이 길쭉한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죠? 어떻게 안쪽으로 들어가요?
여기 아웃하고 in이 적혀 있어요.
아, 적혀 있어요.
예.
아웃이 바뀌겠네요.
예, 그래서 제품마다 틀린데 요거는 밖에서 안쪽으로 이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렇죠? 아, 바깥에서 안쪽으로 여기 보면은 이 구멍 있는 데다가 이렇게 이 샤프트에 꽂아줄게요.
음.
잊어버리지 마세요. 자, 이렇게 이게 구멍 있거든요. 그냥 넣어줍니다. 그 다음 이제 바깥쪽에서 어, out body라고 하던데요. out body를 꽂아줘요. 보시면은 이 밑에 뒤에 이제 판이랑 어, 이 out body를 붙여주시고, 이 모티스 사이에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은 이 양옆에 나와 있는 그
야, 계속 따라다녀야 되고 얼마나
한번 넣어볼게요. 위에다가 놓고 이거는
<laughs> 아, 얘가, 얘가 지금 모서리로 들어가서 정사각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인바디, 인바디 쪽을 연결할 건데요. 보시면은 이 철판, 철판대기를 이 위쪽에 선을 위쪽으로 빼주시고 아래쪽 선은 아래쪽으로 빼주시고, 그리고 얘가 이제 또 다른 판인데 이거를 똑같이 여기 보면 작은 홈이 있어요. 홈 쪽으로 위에 거는 위쪽으로 빼주시고 아래 거는 이, 이쪽인가요? 이쪽이죠?
위, 예, 위쪽이요?
이, 이쪽으로 빼주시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어, 나사 하나로 완전 조이지 마시고요.
예.
어, 방향이나 위치 잡아야 되니까요. 살짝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철, 철판이 내려간 것 같은데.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다 조이지 않았거든요. 이 상, 어, 어떤 게?
철판이 한 판 내려간 것 같은데. <laughs> 철, 철판 자국 난 게. <laughs>
자, 그, 여기서 수평을 맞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게 지금 삐뚤어졌죠?
예?
네. 이 방향을 똑바로 맞춰볼게요. 맞아요?
네, 뭐,
수평을 맞췄으면 세게 조여줍니다. 자,
응. 아, 빨리빨리 하지. 언제까지 할 거야?
아, 다 됐어, 다 됐어.
얼른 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됐어. 자, 이렇게 이제 됐으면은 거의 이제 구십 퍼센트 완료됐다고 보면 됩니다. 인바디 연결하는데 여기 두 개, 두 개 선 빼놓은 거 있죠? 두 개 선 빼놓은 거를 여기 보시면은, 어, 이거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요. 긴 거는 검은색은 이 검은색끼리, 흰색은 흰색끼리 연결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작은 홈 두 개 보이시죠? 이 홈이 마찬가지로 케이블에서도 이 홈이 자국이 있습니다. 자국에 맞게 껴줘야 돼요. 자, 편하시게 하려면 약간 꺾어서 여기 한번 빼보세요. 꺾어서 아, 이쪽이요. 자, 꺾어서 꽂아주고요. 저기도 자, 이렇게 꽂아주고요. 꽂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합을 해주면 되는데요. 결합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제 나사 다섯 개 풀었죠? 그대로 다시 연결해줍니다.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헛나가요. 자, 건전지 채워주고요. 띠리리리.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테스트를 하셔야죠. <laughs>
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문이 닫히는지 안 닫히는지. 찰카닥. 다시 한번. 찰카닥. 자, 지금까지 어, 도어락 해체, 어, 조립까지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다 됐니?
네.
다 했어?
네네.
꼼꼼하게?
아, 다 했어요. 엄마 장난 아니야. 지금 잘 잠겨. 똑같아.